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어, 여러분 중에서 대형주 중에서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좋나 나쁜가 그거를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리처드 데니스가 심리적으로 편한 투자는 돈을 잃는 투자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게 돈을 잃는 투자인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걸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또 당연히 퀀터스에 가야겠지. 이제 퀀터스에 가가지고 대형 배당주라고 하고 한국을 클릭한 다음에 대형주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시가총액 상위 십 퍼센트 정도는 되겠죠. 그죠? 그게 합리적이잖아. 이천 개 기업 중에서 이백 개 기업 정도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십, 음, 그 십 퍼센트 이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걸 이제 배당주라고 이제 볼 수가 어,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트레이딩 설정 가서 뭐 수수료는 뭐 대형주니까 영 점 이 퍼센트면 되겠지. 그리고 뭐 초기 투자 금액 천만 원이라고 하고 rebalancing 뭐 분기 한 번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분기 한 번 정도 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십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한다. 이런 전략을 이제 클릭을 했을 경우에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 배, 그 배당주, 그러니까 배당, 그러니까 대형 배당주에 투자했을 경우에 연복리 수익이 이십 년 동안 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엠디디가 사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한마디로 그 여기서 근데 배당 수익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총 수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Not bad. 와, 나쁘지 않습니다. 한국 배당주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미국에 그대로 해보니까 여기 놀랍게도 연복리 수익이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아, 안 나왔습니다. 아무리 배당을 다 더한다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뭐 연복리 팔, 구 퍼센트 정도, 한마디로 에스앤피 오백보다 조금 더 낮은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이 예상과 정반대가 아닐까 싶었어요. 한마디로 이제 여러분은 미국 배당주 하면 다 어, 엄청 잘 버는 거고 한국은 어차피 쓰레기잖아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놀랍게도 한국 대형 배당주의 수익률이 미국 대형 배당주의 수익률보다 월등히 높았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었습니다. 재밌죠, 여러분? 재밌는데. 자, 음. 이게 왜 그러냐면요. 한국과 미국에서 배당의 무게가 좀, 어, 다릅니다. 한국 배당주는 우량주라고 볼 수가 있고 미국은 찐따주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국은 수익을 내도 배당을 안 주고 대주주가 그 현금을 몰래 뒤로 빼돌리는 게 원래 정석이잖아요. 그렇게 원래 하는 거잖아요. 한국에서는 재벌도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배당을 많이 준다라는 거는 주주가치를 챙겨준다라는 겁니다. 헐! 한국 대주주가 주, 소외주주, 주주가치를 챙겨준다고. 헐, 이런 기업들이 가끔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에. 근데 많지는 않지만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봐봐, 이거 주요국 상장사 배당 현황, 아, 성향. 자, 뭐 대만 많이 주죠. 영국, 독일도 그럭저럭 많이 주고 미국은요 많이 안 주는 것 같은데 얘네들은 자사주 매각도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주주한테 되돌리는 돈이 엄청 많습니다. 한국 봐봐. 한국이 일본, 중국, 홍콩보다 못해. 하, 퍽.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배당 수익률이 높다라는 건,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준다라는 거는 그래도 이 기업이 그나마 좀 주주들을 챙긴다, 어느 정도 우량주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 미국 같은 경우는 원래 거의 모든 기업들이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 가치를 챙기거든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높다라는 거는 보면 이게 배당금 나누기 주가잖아요. 이게 그쵸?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면은 배당금을 많이 주는데 주가가 낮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마디로 주가가 낮으니까 사람들이 기대가 일단 별로 없다라는 걸 말, 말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성장 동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배당을 많이 준다라는 말도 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에서는 원래 모든 기업들이 그 주주 가치를 챙기기 때문에 어 그냥 배당 많이 주는 기업들은 보통 찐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한국은 배당 많이 주는 기업은 우량주, 주주 가치를 챙기네. 와우! 아니 한국 기업이 주주 가치를 챙겨. 와우! 이, 이런 거죠. 근데 그래도 저는 별로 한국 배당주 투자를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뭐 궁금하시겠죠? 아니, 지금 보면은 그 주가도 오르고 그리고 배당까지 챙기고 연봉이 이십 퍼센트 되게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 사실 이 정도도 되게 조, 좋은 건 맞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저한테는 총 수익률이 중요하죠. 그렇죠? 이제 소형주 전략 같은 경우는 막 여기 뭐 연봉이 육십칠 퍼센트까지도 나오는데 내가 왜 육십칠을 놓고 이십을 먹느냐, 어, 이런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배당을 또 선호하는 이유가 그거를 이제 현금으로 쓰겠다라는 건데, 근데 사실 총 수익은 그 시세 차익 플러스 배당이잖아요. 여러분이 그 이 시세 차익이 많이 올라가면은 그냥 여러분 주식의 일부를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챙길 수도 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내가 백 원짜리 주식이 이백 원이 됐잖아요. 근데 그럼 거기서 내가 십 원을 팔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면은 어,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백구십이 남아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꼭 배당으로만 그 쓰고 주식은 그렇게 킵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배당을 받으면은 세금을 내잖아요. 십오 점 사 퍼센트는 무조건 내는 거고, 배당 수익이 이제 연 이천만 원 이상 넘으면은 종합과세로도 넘어가가지고 더 많이 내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돈 필요하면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일부 이제 또 팔면은 되기 때문에 이건 또 세금을 안 내잖아요. 제가 시세 차익으로 번 돈은 아직은 이제 한국 소액주주는 세금을 안 내지 않습니까? 그쵸? 세제 쪽에는 확실히 배당이 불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배당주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수-, 음, 전략들이 있다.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왜 하냐라는 거죠. 제 생각은요. 어, 그쵸. 근데 오히려 저는 미국 배당주 투자는 또 가능하다고 이제 봅니다. 그, 왜냐면은 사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시세 차익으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우리가 한국에서. 그래서 이제 배당 투자에 대한 어, 이제 그 세제 불이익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제 미국 소형주에 몰빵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미국 소형주는 한국 소형주보다 더 와일드하기 때문에 에, 저는 그 미국 자산을 전부 다 소형주에 넣을 수는 없다라고 보고요. 한국은 전 넣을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변동성이 의외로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결국은 어, 소형주에 몰빵하지 않으면은 뭐 대형주를 하든지 배당주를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미국에서 투자를 할 때에는. 그래서 지금 이게 그 슈드 그 이티에프입니다. 슈드는 보시다시피 스파이와 거의 비슷하게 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슈드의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사오 퍼센트 정도이거든요. 저는 이게 지금 살짝 낮다고 봅니다. 분명히 이천이십 년대 중후반에 미국 시장이 한번 작살날 거거든요. 그때 슈드의 배당 수익률이 오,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을 때 그때 들어가는 거는 저는 가능한 방법이라고 네, 봅니다. 그러면은 평생 달러 배당 연금을 발-, 아, 받고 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 자체로 사실 어떻게 보면은 큰 그 자산 배분이잖아요, 사실. 왜냐면 달러 그 현금 흐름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원화만 있는 것보다는 원화 플러스 달러 현금 흐름이 있는 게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만약에 이렇게 하시면은 첫 해에 그 이제 내가 예를 들면은 그러면은 슈드에 일억을 갖다 박았어. 그러면은 배당 수익률이 오, 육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은 그 매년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저한테 생길 거고, 그리고 슈드는 배당이 성장하는 기업만 투자하기 때문에 첫 해에는 오백, 육백을 번 다음에 그 배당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거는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대 중후반에 반드시 기회가 올 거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부터 슈드를 하는 거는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삼 점 사오 퍼센트는 저는 좀 조금 아쉬워요. 지금 요, 요 정도로는요. 그게 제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배당주 투자는 투자가 매우 귀찮으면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사람이고요. 이제 근데 투자 수익률은 배당 플러스 시세 차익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세 차익이 높은 전략은 매우 많다. 꼭 배당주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리고 알아야 될 거, 한국 배당주는 우량주이고 미국 배당주는 제대로, 음, 대체로 찐따라고 이제 볼 수가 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 배당주 투자의 단점은 이제 소형주의 위험, 그 소형주 전략이 워낙 수익이 좋다라는 거, 그리고 세금 문제가 확실히 좀 있죠. 그래도 연봉 이십 퍼센트 우량주 투자니까 저는 할 수 있다라고는 봅니다. 이제 그리고 이게 좀 아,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되게 안정적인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소형주, 아, 못하겠어, 다 듣보잡, 에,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요 대형주 배당주 투자도 어, 저는 말이 된다라고 생각을 어, 하고 있고요. 미국 배당주 투자 같은 경우는 전 재산을 소형주 몰빵을 할 수가 하기 아무래도 좀 이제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세, 배당을 받는다는 거에 세금 문제가 그, 에, 그 한국보다 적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시세 차익에 대해서도 세금을 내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래서 슈드 같은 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근데 지금보다 조금 더 좋은 기회, 조금 더 배당 수익률이 높아졌을 때 들어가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참고로 슈드는 이런 데 투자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베라이존, 뭐 펩시, 에, 브로드컴, 코카콜라, 머크, 블랙록, 시스코, 홈디포, 뭐 텍사스 인스트루멘트 투자하는데 딱 봐도 얘네들이 무슨 Magnificent Seven도 아니고 좀 찐따 같잖아요. 이게 뭐 이제 뭐 통신기업 있고 뭐 코카콜라, 물론 워렌 버핏 좋아하지만 뭐 이런 기업들에 투자를 한다라고 어, 합니다. 그쵸? 그래서 한마디로 살짝 한무리 같지만 그래도 괜찮은 기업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어, 있죠.
네, 그리고 뭐, 어, 관심 있으시면 이런 책도 읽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배당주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뭐 이런 책들. 그렇죠. 어, 놀라운 게 이 책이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은 배당주 투자로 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다 하는데, 아니 저는 책이 과소 포장한 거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십 퍼센트 벌 수 있는데. 그렇죠. 이 영상 굉장히 유익했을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배당 투자 관심 많으시면은 유심히 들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